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궁금하신 종목 마저 열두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익 피앤이인데요. 이 차트의 역사를 보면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좌우 대칭 중간 매물 소화를 하고 여기서 빵 쏴주죠. 그리고 여기 <coughs> 라인은 이제 지지로 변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빵 쏴주고 천육십 일 정도 수렴을, 수렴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이 정도 이제 기간과 가격 조정이면은 조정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 우하향하는 추세가 이제 우상향안으로 추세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이제 우상향 해주면서 여기 물량을 이제 확실하게 장악이 들어가면 이제 무슨 모멘텀이 있으면은 여기 라인까지는 쏴줄 거고, 뭐 세력 마음에 따라 좀 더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라인에서 봤을 때 오늘 상한가를 갔더라고요. 보시면은 여기 이 초록색 이 지지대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강한 지지대잖아요. 그래서 여기 라인은 이 원익 피앤이가 좋다 하면은 이 라인에서는 매수 자리였어요. 근데 지금 이 자리는 모릅니다. 이건 중간지대라 위로 더 갈지 아니면은 다시 아래로 여기서 이렇, 이럴지는 몰라요. 누구도 지금 여기 상한가 가는, 가는지를 몰랐을 거예요. 이건 세력의 마음입니다. 이런 장대양봉은. 그래서 지금 여기서 주가를 예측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어쨌든 시간이 얼마 걸릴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우상향을 한다. 이 차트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우상향을 할 차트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또 이렇게 갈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우상향을 한다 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차트는 그래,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현대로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이제 가장 많은 매물대가 여기 박스 구간이에요.
여기서 내려오고 중간 매물 소화하고, 그리고 여기 또 뒤쪽에 높은 쌍바닥 모양을 올려줘서 여기는 이제 강력한 지지대다, 여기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박스를 만들어주면서 여기 물량을 거의 다 먹었어요. 거의 다 먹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팔 개월 정도 여기서 이러고 있었으면은 여기 얘네들은 다 팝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마물, 여기 이제 매물대를 마지막 테스트를 한 건데 여기서, 그리고 뭐 여기서 곳곳이 이제 개미들도 탔겠죠. 그리고 이게 아마 마지막 조정인 것 같아요. 여기 애들 또 개미가 탔을 거 아니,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 개미들이 이제 이 파동을 견뎌야 됩니다. 이제 여기 아마 여기까지 내려갈지 아니면 여기서 지금 바닥을 다져줄지 그것 둘 중에 하나인데, 어, 많이 떨어지면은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까지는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 라인 삼만 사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라인 터치를 해주고, 이 조정이 여기까지 줄지 뭐 여기까지 줄지는 모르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음 이제 다음 이제 스테이지로 갈 겁니다. 현대로템은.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방산 이제 수주 꽉 차, 꽉 찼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천이십육 년까지 수주가 좀 많이 차, 차 있잖아요. 그리고 현대그룹주도 이제 포스코 그룹주 애들처럼 같이 랠리를 뛸 수도 있고, 이제 열차 중에 이제 진공열차라고 해서 하이퍼루프에 관한 이슈가 다른 나라에서 만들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은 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스윙으로 그냥 계속 우상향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물대가 없습니다. 탄탄히 다지고 온 거라서 이거는 튼튼해요. 이거는 세력 입장에서 굳이 이렇게 차트를 깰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이 여기가 아마 바닥일 거다. 많이 내려가면요. 그래서 여기에서 바닥을 다져주고 올라갈 겁니다. 한 두 달 좀 천천히 올라가서 이렇게 한 세네 달 걸려가지고, 아니, 세네 달? 어쨌든 여기서 만든 다음에 빵 갈 겁니다. 그게 어, 좀 이게 주식이 지루합니다. 이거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쎄노텍. 음.
그리고 쎄노텍은 이거는 계속 그냥 저는 에너지를 모으는 차트 같습니다. 윗꼬리 빵 싸주고 갈 것 같이 하면서 개미들이 이제 타고 이제 손절시키는, 그리고 계속 에너지를 모으고 어떤 한 시점을 기다리고 있는 차트 같아요. 여기 한 이천오백칠십 원, 여기 주황색 여기 선 넘어가면은 가면은 막대한 시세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언제 갈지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수렴으로 봤을 때 여기 수렴까지 한 다음에 여기 구간에서 어느 구간에서 한 시점에서 튀어나가는 시나리오 하나랑, 이게 만약에 여기, 여기다 그러면은 이 골파기가 하나 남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를 털고 가는 시나리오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다리기 싫으면은, 기다리기 싫다 그러면은 돌, 이거, 이거 이렇게 얼러트 넣어놓고 이거 알, 알람을 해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상향 돌파 이렇게 해놓으면은 뜹니다. 상향 돌파 이런 식으로 해놓고 딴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에스디바이오센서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어디서 한번 언급을 드렸냐면은, 제가 여기서 한번 설-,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이거 무려 여기서 팔십사 퍼센트가 빠졌어요. 아, 그래서 이거 곧 여기 라인을 뚫겠다. 지금 또 보시면은 이 팔십이 선 맞고 있는데 많이 올라가면은 여기 이만 이백 원짜리까지는 열려있다. 그리고 여기서 좀 와리가리 치다가 저는 여기 라인까지 가줄 것 같거든요. 저는 연말까지 계속 우상할 거라고 봅니다. 증시가. 그래서 근데 이 진단키트가 어쨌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해먹었잖아요. 그래서 막 여기 라인을 뚫고 이렇게 가지 못할 것 같고, 많이 가면은 이만 원까지는 열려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계속 횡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횡보하다가 여기 라인 깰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전한, 안전한, 안전한 추세선은 아닙니다. 여기 어쨌든 리스크는 안고 매수를 하셔야 된다. 이게 좋아 보이시면은 네, 이렇게 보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 어쨌든 여기서 반등 나올 것 같긴 합니다. 네, 이렇게 이 정도만 보고, 그리고 삼화페인트, 이거 삼화페인트 예, 주봉으로 봤을 때 이게 또 같은 패턴의 연속이거든요. 박스권으로 이걸 보자면은 하나, 두 개, 세 개. 이거, 이건 작은 프랙탈이에요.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다. 그래서 지금 어느 자리 갔냐면은 이렇게 이거잖아요. 이렇게 이거고, 지금 여기 구간이 A이지 않을까, 여기 구간이지 않을까. 이렇게 간단한 소리는 아니고요. 이제 여기 물량 잡아먹으러 가야 된다. 그래서 팔천삼백육십 원에서 구천육백 원까지 좀 횡보하다가, 이거 주봉이에요. 이거 주봉. 여기 정도 횡보하다가 여기 라인 가줄 것 같다. 그리고 조정을 몇 개월 받은 다음에 이제 무슨 이제 건설 많이 이제 좀 안 좋았죠. 이제 부동산 쪽 이제 좀 활기를 띨 것 같습니다. 내년 삼, 사월쯤? 그래서 이렇게 뭐 마지막 이제 건설주들 마지막 파동을 위해 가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입니다. 삼화페인트. 삼화페인트도 우상향 할 거예요. 차트가 이쁩니다. 이거 이쁜 차트입니다. 여기가 바닥이 맞을 거예요. 네. 그리고 쇼박스. 음.
음, 쇼박스 오징어 게임 투로 가지 않을 거냐고 물어보셨는데, 어, 이제 오징어 게임 투 언제 나올지는 뭐 저도 모르죠. 근데 이제 아마 내년쯤이지 않을까. 그래서 음, 저는 여기 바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좀 안 갈 것 같습니다. 그 미디어 관련주가 올해는 안 갈 것 같고, 아마 여기까지 반등은 나올 것 같아요. 사천 원까지. 그리고 여기서 좀 너무 좀 쉬었다가 팡 쏴주지 않을까. 네, 오징어 게임으로 갈 것 같긴 한데 좀 횡보를 오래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요. 이, 이 정도의 횡보는 있다가 빵 쏴줄 것 같다. 근데 그게 내년 초일 것 같습니다. 네, 쇼박스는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휴마시스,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일봉인데 여기서 이게 파란색 사십일 선인데요. 지금 여기 세 번 저항을 맞고 뚫어줬죠. 그러면은 여기가 또 이제 지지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육백 원에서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거고요. 예전에 이거 선 그어 놓은 건데 지금 이 추세의 저항을 또 맞아버렸죠. 그래서 이게 여기까지 조정을 준 다음에 돌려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 지지점이 깨지면은 다시 여기서 오랜 시간 동안 횡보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가 키포인트지 않나. 여기를 지켜줘야 다음 상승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삼천칠백 원이나 여기 많이 쳐주면 여기까지. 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깨지면은 안 보는 게 낫다. 그리고 만호제강, 이거는 무슨 모멘텀으로 여기 라인을 뚫은 건지는 모르겠는데요. 보시면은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천육백칠십팔 일 박스권을 뚫어주고 지지 retest를 하고 한번 빵 더 쏴줬어요.
그리고 여기 주봉으로 봤을 때 여기 이 회색이 백이십 주선인데 계속 여기 밑으로 세력이 안 보내주려고 하죠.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여기가 키포인트다. 여기 라인이 안 깨지면은 얘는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게 좋아 보인다. 이게 어쨌든 여기 오래된 매물대 박스권을 상단을 뚫, 뚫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좋아 보인다면은 여기를 손절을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 이십이 퍼센트 손절 보시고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뭐 들어가시는 거죠. 이게 좋아 보이신다 하시면. 그래서 뭐 이게 이렇게 갈지 뭐 꼬라박고 오랫동안 횡보를 하고 나중에 갈지 그거는 모릅니다. 네, 그래서 여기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플레이그램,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프랙탈 관점에서 여기 지금 사 번 구간인 것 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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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다 라고 말했었는데, 이게 또 이게 비공식 작전 이번에 나온 영화 뭐 지분을 가지고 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전환사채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근데 개미들한테 소문이 났나 세력이 또 고를 팠습니다. 또 지금 고를 팠다. 더 메디팜처럼 고를 팠어요 지금. 그래서 제로섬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누군가 누군가 손절을 해야 간신히 개미들 간신히 없어 쉬운 올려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낮잖아요. 그리고 이제 작전주다 보니까 세력주다 보니까 얘네들이 마음껏 가지고 놉니다. 어차피 이제 동전주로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얘네들 마음이에요. 언제 갈지는. 근데 여기는 뭐 저점 영향이 맞다. 그리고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자리도 아니에요. 어쨌든 여기 사 번, 사 번 자리잖아요. 뭐 많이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존버하셔야 됩니다. 이거 손절 안 하실 거면은. 네. 그리고 <clears throat> 피엔케이 이거, 이것도 reopening 관련주잖아요. 이번 이 거래일 동안 화장품 관련주 애들이 많이 올랐는데, 그 뭐 하이로닉이나 미용기기 같은 것들도 좀 우상향하는 추세잖아요. 이거 이제 그거거든요. 보시면은 여기랑 여기랑 기간 대칭이 잘 돼 있다. 이게 중간 매물 소화봉이고 바닥이 잘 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두 번을 꽂아줬다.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삼천백 원 라인 안 끼면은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빵 쏴줄 겁니다. 이 빵 쏴주는 게 상한가 정도는 한번 쳐줄 만한 그런 상승폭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 이 라인까지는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여기 라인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이거 주봉으로 한번 봤었을 때 이게 사십 주봉선이거든요. 아, 이십 주봉, 이십 주봉 여기를 안착을 해줬다. 안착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십 주봉 이거 안착을 하는 거는 의미가 커요. 그래서 다음 상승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횡보 좀 할 것 같, 횡보는 좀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엔피, 그 엔피 확장 현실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인데 이번에 프로이천도 그렇고 엘이디 관련주들도 좀 이 차 상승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예전에 여기서 한번 언급을 드렸었는데 여, 이 부분에서 말했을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딱 여기서 세력이 멈췄어요. 원래 여기서 돌려주는 애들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세력이 고를 한번 덮었다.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부터 흐름이 보, 보시면은 내리면서 반등을 주는데 이 육십일선, 이 초록색 육십일선인데 여기를 뚫지 못하고 이번에도 저항을 한번 맞고 지금 내려오는 건데, 저는 여기가 바닥으로 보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추세에 딱 지금 맞죠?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추세선에 딱 맞다. 이 비율이 보통 이제 세력들도 이 비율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 라인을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아마 여기까지 우상향을 한 다음에 조정을 빡 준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를 뚫어줄 때 뭔가 크나큰 이슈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사천육백 원 여기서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시는 게 낫다. 중기, 단기, 중단기 여기까지 보시는 게 낫고, 지금 어쨌든 여기서 사시면 스윙으로 충분히 가져가실만 하다. 조정을 좀 오래 받았거든요. 보시면 여기서도 이제 기간 대칭이 되죠. 어느 정도 딱 보시면 느낌이 오시죠. 그래서 엔피 같은 경우에는 메타버스는 오는 현실입니다. 미래의 기술에 오는 현실이기 때문에 충분히 모멘텀적으로 괜찮다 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유에스티 이거 예전에 분석했을 때 그 작도 그대로 그냥 둔 거예요. 아무것도 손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경우의 수를 놔두는데 지금 이 분홍색 경우의 수로 지금 가고 있어요. 여기 라인 안 가줄 것 같습니다. 여기 라인 지금 지켜주고 있죠. 여기서 음, 여기서 지켜주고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검정색 저항이 많죠. 여기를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팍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몇 달 놀아준 다음에 여기서 놀아주는 게 중요해요. 지금 여기서 놀아주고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놀아줄 때 여기를 딱 지지를 해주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강력한 시세가 분출이 된다 라고 보입니다. 강력한 시세 분출. 보수적으로 봤을 때 여기고요. 여기서 강력한 시세 분출이 예고가 된다. 그래서 지금은 더블유 패턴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언제 보낼지는 세력 마음이라 이렇게 지금 이 구간에서 오십 일 정도 행보하고 있는데 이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세력 마음이라. 네. 어쨌든 지금 흐름은 좋다. 네, 이렇게까지 다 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